짠!
짠.
음.
음.
이번엔 많이 안 달고 조금 달게 했어. 다른 것들이 많아가지고.
근데 딱 기분 좋은 달달함이야.
음.
나 이럴 때 언니 사랑 또 느껴.
왜?
그거. 이거 보여줘. 언니의 사랑. <laughs> 왜 싸우셨죠?
운동하다가 수분 충전을 하기 위해.
누구?
<laughs> 너와 나? <laughs> 내가 음료수를 싸오려다가 음료수 싸면 너 안 먹을까봐 일부러 얼음물 싸왔어.
응. 잘했어. 근데 아메리카노도 줘라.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어, 디카페인. 다음엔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생각해볼게.
고마워.
오늘 가자마자 정말.
어, 근데 모든 사고가 정지됐어.
진짜?
응.
그럼 잠깐 쉬었다 해요. 아, 근데 써야 돼.
그럼 잠깐 병가 좀 내줘요.
아, 그럴 힘이 없어.
아, 주원쌤 지금 한 3주 정도 쉬어야 된다.
주원쌤 좀 힘들다. 전달 드리고 싶어.
음! 커피 맛.
하거든.
음.
나는 이렇게 스토리 잘 끊어가는데 그래서 잘하는 게 다르잖아요.
근데 선생님, 아,
구체적으로 관찰하여서 그것들을 언어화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지.
아, 되게 싫다. 아니, 출연 안 해도 돼.
아니, 선생님 어떻게 고치신 거예요?
제가 고쳤어요.
설명을 해주세요.
그 제가 손을 댔는데 고쳐졌어.
아니 이게 얘가 아니 주원쌤 이거 어떻게 고치신 거예요?
땡겨지는 게 느낌이 와.
짠.
짠. 잘 먹겠습니다.
수영 끝!
끝. 짠. 잘 먹겠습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야.
잘 먹었어?
나도 잘 먹었어. 나도 잘 먹었어. 언니, 난 그래도 언니를 사랑해.
주민이가 아부는 잘 떨어? 응. 우리 사랑하는 둘째 딸 운동 열심히 해서.
바위.
짠.
응.
딱딱해.
나 안 돼.
그래,
손으로 내가 부셔야 돼. 손으로 부셔야 돼, 얘는. 오!
언니.
짠.
동영상 찍는데 영상에 언니 빵댕이가 너무 크게 나와.
너 어제 그 트임도 이뻤는데.
나 아빠가 사줄 줄 알았어, 언니.
안 사주지. 사준다고 네가. 운동하는 주자매. 갑자기 일 안 하다가 시키니까 얘도 비상이야 지금. 왜? 벌레? 아, 뭐 없는데? 안 보여. 나 안경도 안 써서.
뭐가 이렇게 내려왔어. 나방이 큰 게.
진짜? 아, 내 쪽으로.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먹고 있습니다 아니야?
잘 먹어보세요.
앞 3세로 방면 우회전하세요.
응.
저의 응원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예.
왜 너는 얼굴 안 나오게 찍고 나는 얼굴 나오게 찍어? 네가 뒤에 있어서 나온 거야. 그럼 너 모자이크 할 거야? 하지 마, 모자이크?
해야지.
둥이 삼촌. 귀여워. 멍멍.
보여?
둥이 씨. 오, 관심 있는 건가? 둥이 씨. 짠. 어, 내 거에 놔준다고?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근데 어떻게 찍고 있어?
셀카 모드로.
음.
커피 맛.